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을 주셨는데 칠 절과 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최홍준 목사님, 영적 거장이시고 정말 크고 작은 일에 귀한 일들을 감동케 하셨던 호산역의 원로 최홍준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